배분 문제입니다. 주어진 식이 사과에 대한 식이므로 미지수는 학생이 됩니다. 그래서 학생을 x라고 두고 식을 사과에 대한 식을 세웁니다. 사과에 대한 식은 학생들에게 다섯 개씩 나눠주면 세 개가 남으로, 남으므로 학생들이 받은 사, 사과의 총수는 오엑스고 세 개가 남으므로 더하기 삼입니다. 여섯 개씩 나누어주면 여덟 개가 부족을 하므로 부족은 빼기므로 육 엑스 빼기 팔이 됩니다. 따라서 방정식을 풀면 오 엑스 더하기 삼은 육 엑스 빼기 팔, 그래서 육 엑스 빼기 오 엑스는 삼 더하기 팔이 되어 x는 십일이 되어 학생 수가 열한 명이 됩니다. 그러므로 사과의 개수는 오십오 더하기 삼이 되어 오십팔이 됩니다.